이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개수가 여섯 개래. 다음 모든 자연수 a 값의 곱을 구할 거야. 그런데 얘는 지금 진수가 미지수가 들어가 있어. 그럼 진수 조건에 의해서 이 범위에서만 생각을 해야 돼. 음, 요렇게. 근데 얘가 양수가 되는 조건이니까 이것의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마이너스로 묶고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a제곱 더하고 빼는데 여기 만나서 나오면 요렇게 나와. 요 정도는 해야겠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완전 제곱식이고 요렇게. 그럼 이제 a는 자연수야. 그럼 대칭축이 이분의 a니까 이분의 a는 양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생각을 한번 해봐. 여기에서 이렇게 있을 때 얘가 y값인데 이게 양수가 되는 거니까 오른쪽 이렇게. 일단 여기는 영 되는 값은 나도 정확하게 얼마인지 몰라. 그치, 이걸 모르니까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여기다가 영 넣으면 사 나오지. 그러니까 한 요 정도가 사라고 하면 얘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대충 그린 거야. 이차 함수 그래프 개형. 음. 여기는 안 들어가고 여기 얼마인지 몰라. 알겠지? 그냥 요렇게만 그릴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대칭축이 얼마가 나와? 얘가 x는 이분의 a가 나와. a가 자연수기 때문에 당연히 이분의 a도 오른쪽으로 그린 거야. 그럼 그 다음에 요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꼭지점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야. 근데 이제 얘가 니네가 자연수가 된다라는 것은 요 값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이의 거듭 제곱꼴이 돼야겠지. 이 n은 뭐 어차피 여기가 뭐 자연수가 되는 거니까 n도 자연수야. 그럼 이제 이게 이게 요 전체가 이의 n승꼴로 들어가면 n 툭 떨어져서 밑가진수 같으니까 얘네들은 당연히 자연수가 돼. 알겠지? 그러니까 요런 꼴이 돼야 돼. 그럼 결국에는 이 그래프랑 그래프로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좋아. y는 이의 n승의 그래프의 교점이 여섯 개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근데 이제 n이 당연히, 당연히 영은 안 돼. 영은 자연수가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n에다가 일부터 넣는 거야. 일이면 여기가 사니까 이는 한 요 정도 되겠네. 여기. 응. 여기가 y는 이야. 그치? 그러니까 y는 이. 여기 하나. 그 다음에 또 y는 사일 때도 되겠지. 여기가 y는 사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도 될 거고. 근데 지금 교점이 몇 개 나왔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어. 그럼 이제 여섯 개니까 두 개만 더하면 되겠지. 그럼 그 다음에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y는 팔이야. 그럼 팔일 때도 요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 나도 팔이 어딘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한 요 정도라고 해보자. 응. 그럼 y는 팔일 때도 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는 십육은 여기에 있으면 안 돼. 이 위로 올라가야 돼. 왜냐면 더 이상 교점이 나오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이제 다 나온 거야. 얘가 십육, y는 십육은 이 꼭지점보다 위에 있어야 돼. 같아도 안 돼. 같으면 교점이 일곱 개가 돼. 그래서 얘는 y는 십육일 때는 이렇게 위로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할 수가 있는 거냐면 다 나온 거야. 이게 여섯 개니까 이 값, 꼭지점의 y좌표가 팔하고 십육 사이에 들어가면 돼. 근데 는이 붙을까 안 붙을까? 팔에 만약에 는이 붙으면 여기가 팔이 되는 거야. 그럼 교점이 두 개가 아니고 한 개가 되니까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가 팔보다는 커야 되고 십육보다는 작아야 돼. 이해됐어? 그래서 사 빼주면 사고 사 빼주면 십이고 사 여기 있고 양변에 사 곱하면 요렇게 나와. 근데 a도 자연수야. 그러니까 이 제곱수 되는 것은 a는 오의 제곱이 들어가야 요 사이에 들어가고 육의 제곱도 되겠지. 칠, 칠에 사십구니까 칠은 안 돼. 그래서 요거 두 개밖에 안 나와. 그래서 우리가 찾는 모든 자연수 a 값의 곱이니까 얘네들을 곱해서 오 곱하기 육. 답은 삼십이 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그래프랑 같이 생각해야 돼.